매달 육십만 원 준다고? 이 년 만에 부활한 정규직 전환 지원금의 진짜 속내. 안녕하세요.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입니다. 자, 오늘은요. 정부가 갑자기 매달 육십만 원 줄게 하고 나타났습니다. 사람한테요. 아니, 사람 뽑으면요. 정체 공개. 이름부터 딱딱합니다. 정규직 전환 지원 사업. 이 년 만에 부활. 좀비처럼 다시 돌아왔습니다. 누가 봤나? 직원 서른 명 미만 사업장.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전환하면 한 명당 월 최대 육십만 원, 최대 일 년. 사장님들 지금 눈 번쩍 뜨이죠? 아무나 되는 건 아님. 여섯 개월 이상 근무한 직원이어야 하고 전환 후 최소 한 개월은 버텨야 합니다. 한 달 쓰고 해고 방지용 안전핀. 인원 제한 있음. 직원 수의 삼십 퍼센트까지만. 오 인 사업장 최대 세 명, 이십 인 미만 최대 여섯 명. 한마디로 선착순 전쟁. 이 정책의 진짜 의도? 겉으론 고용 안정, 속으론 영세 사업장 좀 살려보자. 그리고 정규직 늘면 소비 늘고 세금 돌아오고 경제 굴러간다, 이 계산입니다. 중요한 경고. 이거요. 지원금 빨아먹고 끝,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면 탈락하거나 나중에 환수 맞습니다. 한 줄 요약. 정규직 전환 고민 중이던 사장님에겐 현실적인 당근, 직원 입장에선 고용 안정 월급 인상 가능성. 하지만 예산 육십구억 많아 보이죠? 금방 끝납니다. 진짜로 필요한 분은 고용이십사 지금 당장 접속하세요. 이건 고민하다 놓치면 그때 할걸 혼잣말 나옵니다. 여기까지 현명한 의사 민수 오빠의 미래머니 클리닉이었습니다. 다음엔 더 독하고 더 현실적인 돈 이야기로 올게요.